네, 오셨습니까? 네. 안녕하십니까. 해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뜨죠?
반대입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형, 그럼 우리가 제일 빨리 보는 거야, 동해에서. 알겠습니다. <laughs>
네, 내려가서 일출 감상하실게요.
이거 나눠 드십시오. 오메기떡 먹으면서 같이 소원 빌자고. 이거는 세윤이 형 거다. 왕크다. <laughs> 그래도 만들었는데 다 같이 먹으려고 많이 만들었는데 종민이 형 꼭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여기다 놔야겠다. <laughs> 나눠 드십시오. 오메기떡입니다.
와, 오메기떡.
같이 일출도 보네.
그러게.
와우, 형! 형 뜬다! 뜬다!
야.
와, 형, 형, 형.
와.
와, 엄청 빨개. 형, 점점 밝아진다.
저게 이제 쑥 올라온다고.
맞아. 생각보다 빨리 올라와요.
와, 벌써 저만큼 왔어.
너도 찍고 싶어, 드로나? 아, 색깔 이쁘다.
그러게. 인우의 소원은 뭐야?
저요. 햇님! 저의 소원은 제가 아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르는 이 전 세계 사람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소원 꼭 이뤄주세요.
난 했어.
전 세계인들의 행복.
예, 예.
와, 그렇구나.
형 차례, 형 차례.
나 건강했으면 좋겠어.
음.
다들 이제 올 한 해 건강하게.
형, 내가 웬만하면 핸드폰 안 꺼내잖아.
응.
아, 이건 찍어야겠더라고.
하, 오케이, 좋아. 잘 가고 있어.
아, 형, 이거 뭐 어떻게 찍지? 미치겠다.
왜 참 별 희한한 사진을 찍고 싶어하네. 뭐 하는 거야? 이게 그렇게까지 할 일인 거지?
멋있잖아요.
그래.
그래서 두 분은 오늘
네.
네.
집에 가시면 됩니다.
예, 어, 왜?
에이.
우와, 오늘 뭐 일월 일일인가 왜 그러지?
진짜요?
오. 끝이에요?
진짜요.
진짜요?
오. 이야.
진짜죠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근데 다른 팀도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?
어, 지금쯤 거의 이제 보일 거예요, 울릉도가.
와우. 울릉도는 도착했나? 딘딘아! 잘 잤어? 어, 얘네 차 타고 있는데?
진짜요?
오성급 호텔에서 내리셨어요?
아, 지금 내렸수다.
여기요? 어제 숙소 앞인데요?
고맙수다.
그래, 아이 낭만 있어요 우리는.
아, 어디야? 좋았어, 배?
우리 여의도야, 여의도.
와, 야, 여의도에 방파제가 있는 건 처음 본다, 애.
어, 새로 생겼더라고.
아, 새로 생겼어? 너무 좋았겠다. 거기 여의도 호텔에 있었어?
알잖아, 어딘지.
아, 어딘지는 안 돼.
어딘지 알잖아. <laughs> 당신도 왔던 곳이잖아.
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. 김종민은 어디 있니? 김종민은 어디 있어?
어, 그 사람 잊은 지 오래야.
<laughs> 없는 사람이야?
없는 사람 됐어?
우린 이제 시작이니까 빨리 정리해라.
미안해, 우리 이제 시작이랑 지금 내려서 이제 시작해야 되니까 좀 끊을게.
어, 알았어.
알겠어.
일 박 이 일!